그때는 그냥 도와준 게 죄가 될 줄 몰랐습니다. 호의는 언젠가 빚이 되더군요. 처음엔 고마워했어요. 형님 덕분에 살았습니다. 그 말 한마디에 나도 뿌듯했죠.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말이 바뀌더군요. 형님이 그때 도와주셨잖아요. 이번에도 좀. 그때 깨달았어요. 내가 준 건 호의였는데 그 사람은 의무로 받아들였다는 걸요. 한 번 거절하자 그제야 본색이 드러났습니다. 에이, 형님 너무하십니다. 그 말 한마디에 오히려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기분이었죠. 이상하죠? 잘해줬을 뿐인데 결국 내가 미안해하는 쪽이 되더군요. 이제야 알았습니다. 호의는 선이 아니라 선택이란 걸. 주고 싶을 때 주고 그만두고 싶을 때 그만둘 수 있어야 진짜 관계죠. 착하게만 살았지만 더는 착한 척은 못하겠습니다.
당신의 황금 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